사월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내내 계속될 오프라인 클래스 개설 소식을 전해드리고 수강 신청을 촉구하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강좌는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경기아트센터에서 주최하는 감성맞춤 인문학 아카데미입니다. 이번 강좌는 총 세 명의 강사가 각각의 강좌를 이끌어가는 형식으로 준비가 되었는데요. 강사 라인업이 대단합니다. 어마어마하게 유명한 정여울 작가님의 오전의 인문학 여행, 무시무시무시하게 유명한 이용숙 음악평론가님의 오후의 명작 산책, 그리고 월드 클래스 엔잡러 김규범 작가님의 퇴근길 저녁 인문학입니다. 와, 사월이 아빠 많이 컸다. 정여울 작가님하고 이용숙 평론가님은 각각 오전, 오후를 담당해 주시기로 했고요. 저는 직장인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평일 저녁 시간 클래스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강좌의 제목은 다만 직장에서 구하소서. 강좌 내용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모두가 바쁘게 사느라 나를 잃어버린 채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언제든 잃어버린 나를 찾아서 위로와 응원을 전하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죠. 하지만 그 구체적인 방법이나 방향을 설정하지는 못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시간이 생겨도 뭘 할지를 모르겠다. 그쵸? 이럴 때 누군가 조언을 해준다면 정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저는 그 조언을 고전이라 불리는 위대한 문학 작품들에게서 구합니다. 그래서 좋다는 건 다들 압니다. 하지만 두껍다, 어렵다, 재미없다 이런 이유를 대면서 실제로 그 가르침을 경험하는 단계에 도달하지는 못하고 있죠. 그래놓고 하는 말이라고는 제목은 들어봤는데 내용은 모릅니다. 궁금해서 읽어는 봤는데 이해는 못했어요. 맞죠? 그래서 이번 강좌를 통해 바쁜 현대인들의 지적 욕구를 충족시키고 이를 통해 삶의 목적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드릴 이야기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다양한 고전문학 작품의 줄거리와 작가 정보 등의 지식을 전하고 이십 년 이상을 월급쟁이 직장인으로 살아온 저의 찐 레알 팩트 공감 시도를 통해서 바쁜 현대인들이 나를 찾아 더 나은 삶, 더 행복한 삶을 살겠다는 동기를 부여받으실 수 있도록 진심을 다해 이야기를 진행할 거예요. 강좌 제목이 다만 직장에서 구하소서예요. 이게 제 책인 고전의 고전 초고 제목이었는데요. 구하다라는 단어가 레스큐하고 find라는 두 개의 뜻을 동시에 가진 중의적인 단어거든요. 문학작품에게서 조언을 구한다고 했죠. 그런 뜻도 있고 힘든 직장에서 좀 구해달라 이런 뜻도 되는 거죠. 음, 제 책인 고전의 고전을 이미 읽어보신 분들이라고 해도 전혀 지루하지 않게 강좌를 수강하실 수 있도록 책에서 다루지 않은 작품들도 과정에 과감하게 <laughs> 포함을 시켰습니다. 어, 사실은 제가 지금 두 번째 책을 열심히 쓰고 있는 중인데요. 아무래도 이번 강좌가 두 번째 책의 프리뷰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신청 안내드리겠습니다. 삼 분기 강좌 일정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부터 구월 이십칠일까지 매주 화요일 저녁 십구 시 삼십 분부터 이십일 시까지 구십 분간입니다. 장소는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경기아트센터 컨벤션홀이에요. 무려 국제회의가 가능한 수준의 고품격 세미나 교육 공간인데요. 준비된 좌석이 무려 이백 석입니다. 멋지죠? 지금 접수 받고 있고요. 현재는 삼 분기 강좌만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아, 신청이 저조하면 사 분기 강좌는 아무래도 수강료는 십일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것저것 할인이 많아요. 조기 예매 할인도 있고요. 단골 할인 같은 것도 있고요. 장애, 유공, 기초수급, 차상위, 경로 이런 것도 많이 있으니까요. 적당한 방법으로 알뜰하게 <laughs> 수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경기아트센터 홈페이지를 통한 인터넷 신청과 전화 신청, 전화 신청 <laughs> 모두 가능합니다. 고정 댓글하고 영상 설명란에 안내 페이지를 연결해 놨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고전의 고전 가져오시면 저자 사인 당연히 해드리고요. 제가 오프라인 강연이나 행사를 통해서 구독자님들을 만날 때마다 나눠드렸던 사월이네 북리뷰 굿즈. 작년까지는 요 조그만한 핸드폰 그립톡이었는데 올해는 제가 돈 좀 들여서 예쁜 머그컵으로 바꿨습니다. 칼라예요. 이거를 아무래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네, 지금까지는 제가 일 회나 이 회차 정도의 특강으로만 청중들을 만나왔었는데요. 저도 이렇게 긴 클래스를 통째로 끌고 가보는 거는 처음입니다. 그래서 더 긴장도 되고 더 잘해야 되겠다는 책임감도 큽니다. 수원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인근 지역에 계신 분들께는 직접 김규범 작가를 만나서 고전에 관한 긴 이야기를 나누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저는 인천에서 수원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뭐 그렇게 멀지도 않더라고요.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여러분을 현장에서 뵙고 함께 이야기 주고받으면서 오랫동안 추억할 수 있는 멋진 경험을 공유할 수 있길 바랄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책 좋아하는 아저씨 사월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